본격적인 투자 해설에 앞서 우선 글로벌 경기의 주요 흐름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첫째, 중동 갈등의 극적인 완화입니다. 이란의 공격을 미국에 미리 알려주는 약속 대련이었음이 알려지며 확전에 대한 우려가 줄어든 건데요. 이로 인해 국제 유가는 낮아지고 미국의 증시는 날아올랐습니다. 하지만 완전한 휴전이라고 여전히 장담할 수 없는 만큼 투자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M7의 반등입니다. 이란의 보복이 우려했던 수준에 못 미치며 안전자산에 대한 심리가 낮아져 기술주 중심으로 강한 반등이 나온 건데요. 테슬라가 9% 가까이 상승하며 주도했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강세를 보이며 모처럼 전반적인 증시의 상승세를 주도했습니다. 이와 함께 비트코인도 전일 하락세를 모두 회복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7월 금리 인하 가능성입니다. 지난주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에 이어 매파로 뽑히는 미셸 보우먼 연준 부의장까지 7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증시에 훈풍을 불어넣었습니다. 하지만 단지 가능성일 뿐 실현 가능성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문점이 남아있기 때문에 투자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는데요. 이 밖에도 여전히 산적한 관세 이슈도 반드시 꼼꼼하게 체크하며 향후 추세에 대응해야만 하겠습니다. 이러한 무역전쟁의 확산은 세계 경제의 성장률 하향으로 이어지고 시장은 공포감에 휩싸이며 생산과 소비에 위축을 낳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은 고물가 저성장이라는 극심한 피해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을 비롯한 이스라엘과 이란의 무역 충돌, 그리고 이번 관세 정책으로 인한 수혜주와 그렇지 않은 종목을 발빠르게 파악한 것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최근 급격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해칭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한편 제약 헬스케어 관련 주들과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는 종목들은 연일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확천금을 노리며 진입하기보다는 확실한 투자 정보와 투자 전략을 세워 손실 없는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